오늘 그리스도 예수의 나심에 대해서 제 본문 묵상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메시아로 나실 때 세상은 로마의 지배 아래 있었고 왕의 이름은 아우구스투스였습니다. 아우구스투스는 로마를 제국으로 만든 첫 번째 황제여 로마 제국의 황금시대를 만든 장본인입니다. 아우구스투스는 이집트를 정복했고 파르티아, 지금의 이란에서부터 영국까지 복속시켰는데 그의 영향력이 얼마나 컸는지 달력의 8월이 아우구스트로 불릴 정도였습니다. 당시 문명 세계 중 로마의 지배를 받지 않는 나라는 없었는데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남긴 유명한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가 발견한 로마는 진흙으로 되어 있었지만 내가 남기는 로마는 대리석으로 되어 있을 것이요. 그런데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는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습니다. 당시 유대는 로마의 조공을 바치는 속주였기에 천하로 다 호적하라는 아우구스투스 황제의 영을 따라 유대 최초의 호적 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백성의 수를 헤아려 조공을 거두고 제국의 위세를 과시하기 위한 호적 조사였습니다. 이에 호적을 하기 위해 갈릴리 나사렛을 떠나 고향인 유대 땅 베들레헴으로 온 만삭의 마리아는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았는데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어야만 했습니다. 여관에 있을 곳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왕이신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이 땅에 나셨지만 하늘 보좌를 버리고 가장 낮은 구유에 태어나셨습니다. 아우구스투스처럼 천하를 호령하는 왕의 모습이 아닌 종의 형체를 입고 겸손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러 오셨습니다. 왕궁이 아닌 구유에 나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말씀대로 이 땅에 오신 만왕의 왕이십니다. 호적 조사를 한 것은 세금을 받기 위함입니다. 인구수대로 세금을 받기 위해서는 인구를 정리해야 되는데 옛날에는 그 호적이 뚜렷하게 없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호적이 없는 사람, 지금도 그렇죠. 중국 같은 경우는 인구를 정확히 모른다래요. 왜냐하면은 인구가 많다 보니까 하나만 낳도록 했잖아요. 근데 그걸 잘 관리하지 못하다 보니까 2명, 3명 낳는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에는 학교를 다니지 못하고 불이익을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호적에 없는 아이들, 그렇게 해서 자란 사람들이 장장 얼마나 되냐 하면 1억 정도를 추산하고 있어요. 1억. 우리나라 2배 정도 인구가 호적이 없는 인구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뭐 15억이라 말하기도 하고 14억, 13억, 그러니까 그게 정확한 게 아니에요. 그냥 1억의 오차 범위가 약 있어요. 그만큼 오늘날에도 호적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과거엔 더 그랬죠. 그래서 이 아우구스투스라는 황제가 각 나라 식민지이기 때문에 호적을 정리하시오 그랬는데 그 호적은 고향에 가야만 있었던 것인데 그 예수님의 육신의 조상이 바로 다윗이잖아요. 그 다윗의 고향이 바로 베들레헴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으로 가서 거기 가서 자기가 누구의 자손이라는 것을 정리를 하러 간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갔다가 마치 만삭이 돼가지고 아기를 낳을 수 있는 이미 여관은 꽉 찼고 그러다 보니까는 구유를 그 마구간을 빌려서 거기에서 난 겁니다. 지금은 성지순례 가면 옛날 모습은 없습니다. 그 장소에다가, 그러니까는 이게 장소는 현장 그대로 보존해야지 가치가 있는데 그거를 다 없애버리고 장소는 그곳인데 거기에다가 큰 성전을 졌어요. 그러니까 가면은 그 옛날에 마구간의 현장 체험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냥 큰 성전을 기념교회로 지어놨기 때문에 들어갔다 나와서 좀 실망은 했죠. 왜냐하면 전혀 마구간의 그런 분위기가 하나도 없으니까. 그래서 옛날 것들을 보존하는 것은 그것이 잘 지었든 못 지었든 그 당시의 것을 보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 역사에 그 희미한 사람들이 그냥 그것들을 다 깔아뭉개고 그냥 새롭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그 현장에 대한 실감이 없지만, 그리고 지금은 그 베들레헴이 팔레스타인 지역으로 넘어갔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담을 쳤습니다. 담. 우리로 말하자면 담을 어디서 어디까지 쳤냐면 여기서 원주까지 친 것 같은 거예요. 그냥 이게 큰 벽을 만들어서 담을 쳐서 들락날락하지 못하게 그렇게 해서 요즘에는 성지순례 가도 팔레스타인 지역이 돼가지고 가지 못하는 곳이 많습니다. 하여튼 생전에 코로나가 이제 종식되고 좀 되면 그런 데를 한번 성지순례를 가족들과 함께, 아니면 우리 교인들이 한번 갔었죠. 옛날에 초청잔치하고 나서 전도 많이 한 분들 교회가 뭐 150만 원, 100만 원, 50만 원 지원해서 그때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아마 큰 축복의 기회가 아니었는가 생각합니다. 아마 앞으로도 종식되면 전도잔치를 한번 그런 식으로 하든지 해서 또 성지순례 갈 수 있는 기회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본문 나누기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메시아이신 예수님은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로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강보는 찢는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찢어진 옷은 좋은 옷이 아닙니다. 아기 예수님은 신생아가 입는 깨끗하고 좋은 질감의 옷이 아닌 누더기 같은 옷을 입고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청결한 산후조리원이 아닌 구유에 나셨습니다. 구유는 나귀 같은 짐승에게 먹이를 주기 위해 여물을 담아두는 먹이통입니다. 이 세상 어느 부모가 신생아를 짐승의 먹이통에 누이고 싶어 하겠습니까? 신생아실은 가장 위생이 철저한 곳이어야 합니다. 부모들은 아기의 기저귀를 갈거나 수유할 때 손부터 씻습니다. 신생아를 돌볼 때에는 위생이 첫째입니다. 우리 전통에도 아기를 낳으면 그 집에는 며칠 동안 출입하지 않았습니다. 감염 방지를 위함입니다. 그런데 왕이신 예수님은 전혀 위생적이지 않은 환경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짐승의 먹이통에 낮고 천한 모습으로 나셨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의 겸손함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할 수만 있다면 높아지고 싶어합니다. 이름을 내고 싶어합니다. 자랑거리를 만들어 사람들에게 부러움을 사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진정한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이처럼 하늘에서 땅까지 내려온 사랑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낮고 천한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찾아오셨습니다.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기에 하나님의 사랑에서 제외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그래서 기쁜 소식 복음입니다. 예수님의 태어나신 곳은 가장 보잘것없는 것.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사람의 형편과 처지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가난해도 무시하면 안 되고요. 여러 가지로 부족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그를 도와주라는 사명이 있는 줄 아시고 그들을 도와주면 좋겠습니다. 밑에 사랑의 저금통이 있는데 한 가정에 하나씩 가져가셔서, 요즘에 동전 많이 사용하지 않지만 그래도 동전 생기면 그곳에 넣어서 하면 1,000원이면 한 가족이 하루 먹을 수 있는 그 양입니다. 하루. 그러니까 $1 벌어요. 그래서 하루를 먹고 살아요. 제가 그 이디오피아에 갔을 때 그 차를 타고 이동하는데 등에다가 나무찜을 졌어요. 우리 조선시대 나무를 팔았죠. 그 나무를 등에 져봤자 얼마나 지겠어요. 근데 그거를 지고 읍내 가서 파는데 가까운 사람은 30리, 먼 사람들은 50리. 그러니까 나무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자기 지역에 있는 나무를 잘라다가 읍내에다 파는 거예요. 왜? 나무 떼서 밥을 해 먹으니까. 여러분 30리면 양덕원입니다. 50리면은 저기 용문 정도 됩니다. 그 정도에서 걸어서 가서 나무를 팔아야 또 하루를 먹고 산다는 거예요. 그렇게 어려운 사람들이 세상에는 많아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서이지. 그러니까 굶어 죽는 아이가 10억이 된다잖아요. 여러분 지금 굶어 죽는 사람이 우리나라는 없잖아요. 그만큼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70억 이상 중에서 한 10억이 굶어 죽고 있단 말이에요. 그 정도로 먹고 살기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사랑의 마음 베풀면 남들한테 사랑의 손길. 저도 그 월드비전에서 3명, 제가 3만 원씩 3명을 지금 정기적으로 후원하고 있지만 그들이 누군지 몰라요. 제가 얼굴도 잘 몰라요. 그렇지만 누군가가 내 손에 의해서 그가 교육을 받고 키워져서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저는 그거로 족한 거예요. 누군지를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몰라도 그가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가 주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저는 보람을 느끼고 앞으로도 더 기회가 되면 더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것이 기도 제목입니다. 할 수 있으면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기회가 되는데 그런 작은 것, 사랑의 저금통부터 작은 것부터 한번 실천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층에 그 사무실 옆에 그 바구니에 그 여전도에서 온 달력도 있습니다. 책상 달력. 요즘은 책상 달력도 여러분 하나 갖다 놓으시면 좋겠고요. 이번 성탄절에 꼭 그동안 못 나왔던 분들 꼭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 구역장이나 교구장은 독려하고 전화할 수 있기 바랍니다.
제가 비유를 하자면 성탄절에 안 나오는 그리스도인은 부모님 생신에 안 가는 자녀와 같아요. 부모님 생신에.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부모님 생신은 가는 거 아시죠? 그래도 다른 때는 못 가도 1년에 한 번 부모님 생신은 찾아뵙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 생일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탄생 때는 다른 때는 좀 몰라도 저는 언젠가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하는데 교회를 코로나 때문에 안 나온다는 분이 두 분이 다른 분들하고 와서 식사하는 걸 보고 저는 굉장히 반갑기보다는 실망했어요. 아니, 교회는 코로나 때문에 안 나온다면서 식당은 가서 밥 먹으러 다니고 그래요? 지금 1년 이상 교회를 안 나오는데 식당에서 봤어요. 코로나 때문에 안 나온다고 늘 교구 보고서에는 나오고 있지만 그러면 식당이 더 위험하지 않아요? 식당은 마스크도 풀로 구선 밥 먹잖아요. 교회에서는 밥도 안 먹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인의 자세가 정말 제대로 된 사람이 많지 않아요. 그나마 이 새벽에 오신 분들은 알곡 신앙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여러분에게 속한 구역과 교구에 그렇게 믿음이 없는 사람들, 그래도 성탄절에는 당신이 진짜 그리스도인이면 성탄절에는 와서 하나님께 영광된 예배를 드리자, 이렇게 권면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문자만 딱 날리는 것은요, 나는 소식 알려줬으니까 올래 뭐고 말래 마라 그런 것 같은 거예요. 그런 무책임한 그런 식으로 하지 말고 꼭 와야 되라고 전화를 붙잡고 설득을 해서라도, 물론 설득 안 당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나는 최선을 다해서 설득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번 성탄절에 그동안에 못 나왔던 분들이 그래도 자신이 그리스도의 이름을 확인하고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 내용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심은 하나님 사랑에서 제외될 사람이 없음을 알게 하심이오니 그 사랑 안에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